하네. 구독과 좋아요. 아셨죠? 잘 봐.
상큼 발랄.
얘가 지구야. 얘가 우리나라야. 얘가 얘 발보다 우리나라가 작아. 이런 씨발.
어?
어쨌든 이렇게 작은 나라에서 우리가 좀 잘 지내보자고. 아셨죠? 가장 큰 욕을 했어. 그러면 지금 뭐 할 거냐면 지구가 되게 큰데 이렇게 보면 되게 쬐끄마지.
네.
근데 지구가 엄청 크거든?
네.
네. 근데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던 사람이 있어. 기원전에.
아스크루커.
아스크루크는 뭐 한 사람이야? 누구예요?
에라토스테네스.
그렇죠. 에라토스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다 그랬거든? 지금 책을 안 보셔도 돼요. 책 상관없으시고.
아, 맞아.
네. 상관없으세요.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했냐면 잘 들어봐. 잘 들어. 예전에 한번 했던 얘기야. 잘 들어. 이 사람이 시에네라고 하는 왜? 그리스 도시의 도서관장이었어. 도서관장.
오.
도서관장. 생각나?
네.
근데 이 사람이 한 일이 뭐냐면 옛날에는 전기가 있었어.
아니요.
전기 없지. 전기 있었어? 없어.
없었죠.
기원전이라고 하는 건 지금이 몇 세기? 지금 몇 년이야?
2010세기.
2019년이죠.
9년.
근데 기원전이면 훨씬 2000년 전, 2019년 전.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한 2300년쯤 전에 이 사람이 살았단 말이야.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시에네 도서관 장이었는데 옛날에는 전기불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해만 뜨면 일어났어, 일찍. 그리고 나면 아침을 일찍 먹었겠지? 그 다음에 점심을 먹고 나중에 저녁을 먹어. 그럼 해가 지면 자는 거야. 그런 생활밖에 할 수가 없었어. 왜? 전기가 없잖아. 물론 뭐 촛불이 뭐 있었겠지만, 뭐 불이 있었겠지만, 그치? 그래서 이 사람이 아침을 일찍 먹고 점심을 11시에 먹어. 그럼 점심을 먹고 나면 산책을 하잖아. 산책을 막 했어. 그래서 뭘 즐겼냐면 시에네 앞에 가면 우물이 있었는데 우물에 이렇게 우물이 위로 이렇게 솟아오르는 거 알지? 그래서 우물에 이렇게 돌을 쌓아놓잖아. 그 물을 이렇게 길잖아. 근데 우물의 그 돌 벽에 그림자가 안 생겼어. 그럼 그림자가 안 생겼다는 건 뭐야? 해가 있는데?
제가 완전 직각.
해가 이렇게 비쳤다는 거지. 이렇게.
선.
아, 예. <laughs> 정수리에 비쳤다는 거야. 얘네들 왜 웃는지 모르지. 선생님이 영어 이름이 정수리야. 내 이름이 이정수거든. 이정수인데 정술리거든.
정승리.
어쨌든 정술리, 정술리.
몰랐던 거야?
그래서 해가 이렇게 비추면 지금 웃어 지금.
지금 알았어.
이연 늦게 오는 거라 반응이.
0이요?
네?
연.
채연.
아,
아.
아.
얼랄랄랄.
아우, 말이
그런 애는 없어. 우리는 가명을 부르는 거예요.
맞아, 저.
그럼 봐. 이렇게 해가 비추면 당연히 그림자가 생길 수가 없어.
전화 안 했어.
맞지?
네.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즐겼어. 아, 오늘도 그림자는 없구나 라고 이렇게 즐겼단 말이야. 근데 그때는 하진날 정오라고 해서 12시만 되면 그림자가 생기지 않았거든. 근데 이 사람이 친구네 집에 놀러 가게 되는데 그 도시 이름이 알렉산드리아.
와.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지방에 갔다?
쌈들이?
근데 지금 선생님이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그림을 그리냐면 시에네라고 하는 지방에 여기에 이제 우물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우물에 우물벽이 이렇게 있었고 해가 이렇게 비쳤던 거지.
오.
근데 이 사람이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지방을 갔는데 그 지방에 철탑이 있었어. 철로 된 탑, 에펠탑처럼. 그래서 그 철탑이 있었는데 동일한 하진날, 하진날이라고 하는 게 한여름이거든? 한여름 12시에 철탑에 그림자가 있는 거야. 다시 시에네는 한여름날 12시에 그림자가 없어.
사람도요?
어, 왜냐면 해가 이렇게 비추니까.
사람 근데 왜 없어요?
근데 만약에 질 때도 안 져요?
아니, 해가 이렇게 지면 당연히 그림자가 있지.
아,
근데 사람?
12시 얘기하는 거야.
12시에만.
정오에만.
왜 없어요?
사람도 이렇게 발을 들면 발 그림자만 있는 거지. 사람이 이렇게 비추니까.
아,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 거지.
아하. 아.
이걸 즐겼는데 되게 신기하잖아. 그치? 그림자가 안 생긴다는 건 되게 신기한 거니까. 근데 여기 알렉산드리아 갔는데 분명히 12시야. 분명히 한여름이야. 근데 그림자가 있는 거야.
우와.
근데 이 사람이 이 그림자를 딱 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겠다. 미친다. 그치? 어떻게? 얘는 그림자가 없어? 얘는 그림자가 있어? 그럼 그림자가 있다는 것만으로 어떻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냐고.
오.
미친 거지.
아, 이상해요.
그렇지 않아? 너희들은 그래? 너희들은 다른 지방에 갔어. 여기랑은 달라. 그럼 와, 지구의 크기 측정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잖아. 이 사람은 그랬다는 거잖아. 되게 신기했어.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했던 가정이 있었는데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기 위한 가정이 두 가지. 가정이라고 하는 게 뭐야?
걸어가서 측정을 야.
아니, 이렇게 하자라고 정한 거.
대략.
그게 뭐였냐면 첫 번째, 햇빛은 지구에 들어올 때 이렇게 평행하게 들어오는 거야. 평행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야?
직선.
이렇게 나란히 간다.
두 개가 나란하게 가는 거지. 평형과 평행은 달라. 혹시 형은 뭘까 그럼? 평형. 균형을 맞춰지는 거.
예.
균형을 이루는 걸 평형이라고 하고 같이 가는 걸 뭐라고 해?
팽.
평행이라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햇빛이 지구에 평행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럼 똑같이 하진날, 즉 한여름에 정오 12시, 낮 12시에 햇빛이 이렇게 비추는 거야. 그럼 얘는 그림자 생겨 안 생겨? 우물에는 그림자 안 생기지. 우물에는 그림자가 안 생겨. 그런데 여기는 철탑엔 그림자가 생겨. 왜? 철탑이 이렇게 빛이 비추잖아. 그럼 여기에 그림자가 생겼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한 거 첫 번째 가정이 뭐였다고? 가정의 첫 번째가
그거예요.
햇빛은?
평행하다.
그렇죠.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오는 거죠. 지구에 평행하게 들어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정은 지구는 완전히 땡그란 구형이다. 얘처럼. 완전히 땡그란 구형. 구형이라고 하는 게 공 구자를 쓴 거거든요. 그래서 구라고 하는 건 공을 의미하는 건데 완전히 공 모양이다. 그래서 지구는
완전한
완전한 구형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이게 가정 두 가지야. 첫 번째 가정 뭐 했다고요? 햇빛은 평행하다. 자꾸 말해줘야 돼. 두 번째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자꾸 말을 하고 대답을 해주면 인지력이 높아져. 인지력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것을 볼 때 인지하고 기억을 하는 거야. 인식하고. 이게 확실히 좋아져. 진짜 약속할 수 있어. 아셨죠? 선생님 옛날에 석사 논문 쓸 적에 다 했었던 거거든요. 자, 보실게요. 그럼 다시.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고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가 두 가지 가정인데 첫 번째 가정 이렇게 햇빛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시에나의 우물은 그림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는 알렉산드리아 철탑엔 그림자가 생겼죠.
네.
네, 그 다음 이렇게 평행을 이용하게 되면 어떤 걸 이용할 수 있냐면 봐봐. 여기 그림자의 끝이요. 그림자의 끝과 철탑을 연결해요. 누구랑 나란하게? 햇빛과 나란하게. 그치? 그럼 여기 작은 각이 하나 생기지 않아요?
네.
여기 각이 하나 있죠? 그럼 봐. 여기는 햇빛 똑같이 나란하게 하고 들어가고 철탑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그렸을 때 여기 각이 보이지?
네.
네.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이 무슨 각이 돼요?
엇각.
엇각이 돼요. 그래서 평행하다는 걸 이용하는 건 어떤 걸 하려고? 엇각을 이용하기 위해서예요.
네.
됐어? 그 다음 두 번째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하면 지구가 완전히 땡그랗게 구형이면 여기 지금 뭐가 보이시냐면 얘가 뭐예요?
부채꼴.
부채꼴이죠. 그럼 부채꼴이라고 하는 건 뭐지? 완전히 원형에서 예, 중심에 있는 부분을 했을 때 이 부분이라는 거지.
반.
이게 부채꼴이라는 거지. 부채꼴. 그쵸? 부채 모양이라는 뜻인데 이 각을 우리가 무슨 각이라고 해? 중심각.
중가.
얘는 호. 그럼 중심각이 커지면 호의 길이가 어떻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커지게 되죠.
평.
그치? 중심각이 더 커지면 호의 길이는 더 커지게 되죠.
네.
이 관계를 우리가 뭐라 그래?
비례.
중심각과 호의 길이가 비례한다는 말을 쓰는 거야.
비례.
그래서 중심각과 호의 길이는 비례한다.
네.
그럼 여기에서 지금 뭐가 생겨버렸어? 부채꼴이 생겼지.
네.
그럼 뭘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중심각을 알고 호의 길이를 알면 정체 뭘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와.
이게 몇 도니까?
360.
360도. 그러면 여기는 둘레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잖아.
네.
지구의 둘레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거잖아. 그죠? 그럼 지구의 반지름도 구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를 반지름 R이라고 하면 둘레는 어떻게 구해? 수학에서?
한 제곱하기 반지름.
이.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파이.
아.
그래서 2파이 R로 나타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봐. 지구가 완전하게 구형이다 라고 가정을 한 이유는 뭘 이용하기 위해서야? 원의 성질, 다시 말해 부채꼴의 성질을 이용하려고 그런 거야. 대박이지? 대박이지? 완전 똑똑해. 미친놈이야. 와, 대박, 대박. 그래서 천재인 거지. 그치? 그래서 이거 이용할게요. 그럼 봐봐요. 지금 요거는 실제로 측정할 수 있었겠지, 이 사람이. 그래서 억각을 알아냈는데 이 당시에 측정값이 7.2도였다고 해. 몇 도?
7.2도.
7.2도. 그러면 얘도 7.2도인 거지. 그리고 부채꼴에서 뭐만 알면 돼 이제?
호.
호. 이 호는 알렉산드리아와 우물의 거리를 재면 되거든.
거리.
근데 이 거리가 생각보다 무지하게 멀어.
멀어요.
우리나라 백두산부터 제주도까지의 거리야. 근데 그걸 어떻게 쟀을까?
네.
걸어서.
이 당시에는
군대 다리에
네.
뭐 자로 잴 수도 없었고 자가 되게 긴 자, 큰 자도 없었고, 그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당시에 뭐 자동차도 없었잖아.
거의.
그래서 군인들의 걸음수로 쟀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군인들의 걸음수 곱하기 군인들의 걸음 그 폭. 그러면 이 당시에 잰 값이 얼마냐면 925km였대.
정확하지 않죠.
무지 멀지 않아? 그치? 근데 920km인데 문제는 뭐야? 사람의 군인의 발걸음을 쟀던 거지. 그래서 7.2도랑 925를 쟀어. 그럼 이제 뭘 알게 된 거야? 중심각과 호의 길이를 알게 된 거지. 그럼 이때 원의 둘레 우리가 구할 수 있다 그랬지. 비례식 어떻게 세우지? 중심각과 호의 길이 360대 2파이 r.
그래서 뭘 구할 수 있어? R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어려워?
네.
지금 이거 어려워?
네.
진짜?
네.
그럼 이제 식 못 세울까 우리?
네.
식 세울 수 없어?
네.
아니요.
네, 안 돼요.
<laughs> 해보자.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얘 이름이 뭐라고? 부채꼴. 그래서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라고 하는 가정을 세운 이유는 원의 성질인 부채꼴의 성질을 이용하여.
네.
식을 불러볼까? 각도가 몇 도야? 일단 7.2도.
7.2도.
네. 불러볼까?
어, 920.
0, 0,
925.
네.
925km는
2파이요?
2파이 R.
이거 몇 도야?
아, 360도.
그렇죠.
360도.
왜냐하면 여기 각이 나왔고 거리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을 각을 적어주셔야 되죠.
아,
360대 얼마?
아.
전체 둘레. 이거 전체 원의 이거 둘레가
2파이.
2파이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아, 맞다. 2파이알.
그래서 얼마? 2파이 R. 그럼 이 R이 뭔 거야?
반지름.
지구의 반지름인 거야.
반지름.
반지름.
식 세우는 거 어려워?
저거
아니요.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때? 7.2도 대 360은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요.
이래도 되죠? 그러면 작은 각과
아니.
되죠.
큰 각이 나왔어요? 그러면 작은 길이 대 큰 길이가 나올 수 있거든?
925.
그럼 여기 뭐가 나와야 돼?
925.
925가 나올 수 있고요. 여기는 2파이 R을
2파이.
2파이알.
하시면 위에 거랑 아래식이 똑같다는 걸 어떻게 알아?
똑같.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같다.
그치? 그래서 내항의 곱은 925 곱하기 360 나왔잖아. 똑같이.
오, 와.
그 다음 외항의 곱은 7.2도 대 2파이 R.
그럼
아래쪽도 7.2도 대 2파이 R이죠.
바꿔도 계속 똑같다는.
바꿔도 똑같다는 거지. 그런데 문제는 7.2 대 2파이 R 하면 될까? 그건 안 되는 거야.
안 되죠.
알았지? 그래서 비례 세울 때 주의해 주세요. 그럼 뭘 구할 수 있다? 2파이 R 구할 수 있겠지.
반지름.
그치? 그래서 그 당시에 구했어.
와우.
R을 구했어. 근데 문제는 오늘날과 차이가 많이 났어, 생각보다. 오늘날에 원래 6,400km거든요. 반지름이. 근데 이 당시에는 뭐 7,600인가 해서 되게 많이 나왔어, 오차가. 그럼 왜 이런 오차가 생겼을까?
왜요? 걸음걸이가
원주가 구형이 아니고
맞아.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아까 920km를 어떻게 쟀다 그랬죠? 사람들의 발걸음으로 쟀다고 그랬지.
걸음.
이게 정확하지 않았어. 그 다음 두 번째 오차는 지구는 완전히
구형이 아니에요.
구형 아니에요.
땡그래?
아니요, 타원형이에요.
원래 안 땡그래. 맞다. 약간 타원형이야. 타원형이라고 하는 거 어디가 더 약간 뚱뚱하대?
야, 가로로.
가로로 약간 뚱뚱하대. 그래서 지구는 살짝 이렇게 타원형. 달걀 눕혀놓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세운 가정도 맞고 이 사람이 식 세운 것도 맞아서 정말 대단한 사람인 거야.
와우.
진짜. 근데 문제는 그 당시에 너무 오래 전이었기 때문에 측정값이 정확하지 않았다.
지금 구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정확히 6,400km라고 구해졌다.
오.
됐어. 그래서 지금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거든. 그러면 선생님이 지워볼 건데 머릿속으로 정리 한번 해보실게요.
아, 네.
네. 먼저 우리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어. 옛날에 기원전에 에라토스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
네.
이 사람이 세운 가정이 두 가지가 있었어.
네.
첫 번째 가정 얘기해볼래?
햇빛이 평행하다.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 두 번째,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지구는 완전
햇빛이 평행하다라고 하는 건 수학에서 무엇을 이용하기 위한 거였을까? 엇각이요.
엇각.
엇각이요. 그다음 두 번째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는 어떤 걸 얻어내기 위해서? 뭘 이용하기 위해서?
네.
부채꼴의, 즉 원의 성질.
반지름. 아.
그래서 부채꼴. 즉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가 비례한다는 걸 이용하신 거죠. 집중해. 왜 이렇게 멍해? 괜찮아? 됐어? 네. 그래서 지금 실제로 이런 지구의 모형을 가지고 이 지구의 모형의 반지름을 구해보래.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잘라야 돼?
아니요.
응? 응? 얘 자를 거야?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아까 전에 에라토스테네스가 해냈던 것처럼 한번 해보는 거거든? 먼저 봐. 얘가 지금 동그랗게 구형이잖아요. 그치? 예, 구형이라고 놓고요. 햇빛을 어떻게 돈다? 구형이 아니구나. 다시 그릴게. 이쁘게 그려봐야지. 에이, 안 되겠다. 그냥 포기할래. 일단 햇빛은 어떻게 들어온다? 첫 번째 가정? 평행하게 들어온다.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라고 일단 가정을 할 건데 문제는 막대기 같은 걸 세워야 되잖아. 하나는 우물, 하나는 철탑처럼. 그럼 얘를 지금 철탑이라고 하고 우물을 어디다 세울까? 막대기 하나를 더 세우고 싶은데?
여기 앞에.
어디? 자, 먼저 1번 여기 세운다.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2번.
예, 맞아요.
맞아요? 맞네.
네, 맞아요.
그럼 봐. 지금 똑같은 세로줄을 세우실 거거든요. 우리 세로줄을 뭐라고 해요?
세로줄.
세로줄을 세로줄이라고 해요. 경도라고 할까? 위도라고 할까?
위도.
위도일까? 경도일까?
경도.
경도예요.
경 맞잖아.
세로줄을 경도라고 하고요. 가로줄을 위도라고 하는데 가로줄은 어떻게 정한 거였을까? 위도는 어떻게 정한 거였을까?
위도는
위도는 잘 모르겠어.
위에서 해서 위도고.
위도는 어떻게 구한 거였을까?
위도는요.
일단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지구를 보면 지구의 가운데가 있는데 지구를 만약에 이렇게 잘랐다고 생각을 해보면 가장 넓은 면이 나오거든.
동그래 이건데.
그 가운데 반에다가 여기에 이렇게 각도기를 놓는 거야. 그래서 각도기의 가장 처음을 우리가 0도라고 한다.
와.
반대쪽이 180인데 우리는 다시 0도라고 할 거야.
와.
그러면 가장 높은 지점인 여기 수직인 지점이 있잖아요. 얘가 몇 도인 거예요? 90도인 거죠. 이해했어? 네, 그러면 각도기에서 이 정도의 각도를 약 30도 정도라고, 45도까지는 아닐 것 같아.
45도. 틀렸다.
이 정도를 한 60도라고 얘기를 해보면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30도 지역에 사는 거예요. 여기에 30도예요. 위도 30도. 그래서 얘는 북쪽이니까 30N이라고 하고 60N이라고 하고 90N이라고 하면 북위 30도, 북위 60도.
좋아요. 아. 30도
그럼 이 지역은 60도 지역에 사람이 사는 거죠.
못 살죠. 살죠, 살지.
그 다음 얘 각도기를 반대로 뒤집어요. 반대로 뒤집으면 역시 여기가 30, 여기가 60, 여기가 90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위도를 나눈 거예요. 다시 할게요. 여기에 있는 여기 가로줄을 우리가 위도 0도라고 얘기를 하죠.
위도.
근데 위도 0도는 흔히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적도라고 얘기한다. 왜 위도 0도를 적도라고 얘기했을까? 알고 보니까 이 적자가 붉을 적자야. 한자로. 그럼 붉다라고 하는 건 뭔데? 해가 엄청나게 많이 비춘다라고 하는 거죠.
밝다. 빨갛다. 아.
그래서 여기는 되게 핫한 곳이야. Hot, hot 뜨거워, hot place.
하트.
예, 뜨거워. 그래서 얘를 적도라고 한다. 그래서 위도 0도는 적도예요. 그래서 여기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다 홀딱 벗고 다니죠. 너무 더워서.
아프리카 원주민들.
맞죠? 아프리카 사람들이 주로 여기 살겠죠. 다시 이 지역에 사는 사람 30도, 여기 지역에 60도. 우리나라 어디 있을까? 우리나라는
30도 이하.
60도?
우리나라를 선생님 이쪽에 그려보면 우리나라에 어디 38선이 있거든? 이 38선이 위도 38도라는 뜻이야.
네. 아.
그럼 우리나라는 여기에 걸쳐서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기 30도에 여기 걸쳐서 30도 위쪽에 이렇게 있는 거죠. 우리나라 점처럼. 얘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해하셨어요? 네, 그럼 아래쪽은 30, 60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요. 0도에서 30도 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저위도 지역이라고 할 거야. 그럼 얘는 중위도, 얘 위는 고위도라고 할 거야.
중위도. 고위도. 고위? 아, 역시.
이걸 우리가 위도라고 해.
달라.
위도라고 해. 이해하셨어요? 네, 그럼 다시 가로줄을 뭐라고 해?
네.
위도라고 해.
위도. 위도.
그럼 세로줄을 뭐라 그래?
경도.
경도라고 해.
경도.
그럼 사람들은 왜 가로줄은 위치를 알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세로줄은 왜 만들었을까 대체?
네.
경이 그 경, 나라 경.
봐, 봐봐. 지금 세로줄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시간 변경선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해를 봐요.
아,
아침을 봤어요. 그럼 우리나라가 아침이었다가 점심이 되고 반대로 이렇게 돌아요. 그러면 만약에 태양이 이쪽에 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태양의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밤이 되는 거고 여기는 미크, 예, 아메리카, 미크 얘네들은 낮인 거예요.
아침. 미크.
그러면 다시 얘가 이렇게 돌아서 와, 아침이다 라고 하면 미국은 밤인 거죠.
아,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 먼저 뜨는 쪽. 그래서 우리나라는 동쪽에 있어서 해가 먼저 뜨죠. 사실은 여기는 일본에서 해가 더 먼저 뜨거든요.
음.
그래서 일본의 동경과 우리나라에 있는 서울의 시간이 약 30분 정도 차이가 나요.
음,
30분에서 보통 1시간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가 아침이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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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또 아침. 아침이 되고 아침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변경선이 필요하다는 게 세로줄인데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막대기를 세울 때 같은 세로줄을 세우셔야 돼요. 이 세로줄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경도, 위도, 경도라고 하고 위도는 어때야 된다?
경도, 경도.
찐?
가로여야 돼요.
위도는 다르게 해야 된다. 같이 이렇게 붙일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하셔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그림자가 둘 다 생기거나 둘 다 안 생기게 되니까 하나는 그림자가 생기게 하나는 안 생기게 막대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다시요. 동일한 경도, 그치? 위도는 다르게. 그럼 얘를 이렇게 막대기를 세웠다고 하면 여기 봐주세요. 막대기 세웠죠? 그거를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쪽은 그림자가 안 생기게 되고 이쪽은 그림자가 생기게 되겠죠.
<clears throat> 네.
이해했어? 그래서 두 가지 막대기를 세울 거예요. 막대기 세울 때 요령은 어떻게 된다고? 다시 한번 얘기해볼까? 막대기 세울 때 하나는 그림자가 없게, 있게.
어깨, 있게.
누가 그림자가 없어? A 막대가 그림자가 없어. B 막대가 그림자가 없어.
A가 없어요.
A 막대 그림자 없겠죠.
A가 없어요. 네.
그쵸? 첫 번째 가정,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 그다음 막대기 세울 때 요령은 같은 경도, 다른 위도.
네. 위도.
그치? 그리고 B는 여기에 그림자가 생기겠죠.
네.
그리고 그림자에 생긴 그림자의 끝! 다시 뭐라고? 그림자의 끝과 막대를 연결하실 거예요.
끝과 네.
그럼 여기 작은 각도가 생기실 거죠.
네.
그치? 그러면 얘를 B prime, 얘를 C라 그러면 우리는 뭘 측정할 수 있다?
프라임 C.
각 B, B prime C를 실제로 잴 수가 있다.
아.
그 다음 AB 사이의 거리도 측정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 측정해야 되는 건 AB 사이의 거리도 측정할 수 있다.
근데 이건 뭐예요? AB하고 이건가?
응? 응?
아니에요. 나 점수 맞지.
AB 사이의 거리도 측정할 수 있다. 이 AB 사이 거리 우리가 보통 L이라고 쓰기도 한다.
L
그치? 그래서 여기를 L이라고 한다. 그치? 그럼 다시 햇빛은 평행하다고 하니까 억각을 이용하기 위해서 반지름 놓으실 거고요.
L
이렇게 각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억각을 통해서 여기가 각 B, B', C. 다시 말해서 교과서에는 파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아, 세타. 얘를 뭐라고 한대?
세타 세타
세타라고 부른대. 그 다음 여기를 L이라고 할 거야. 그럼 식을 한번 세워볼까요? 얘가 이름이 뭔 거죠? 이제 부채꼴이 된 거예요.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가 비례하는 거예요. 그러면 식을 세울 때 뭐 대 뭐는?
파이 대 세타 대 R 360
세타 대 L은 360 대 2파이 할 거고 이 반지름을 얼마라고 둔다?
2파이 R
R이라고 두면 2파이 R이 된다.
R
우리는 뭘 구한다? 여기는 R을 구한다.
R
그치? 그래서 만약에 이 파이를 3으로 둘 거야. 예를 들어 그러면 R에 관한 식으로 바꿔볼게요. 내향의 곱과 외향의 곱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더해주면 2, 3은 6이죠.
네.
그래서 6R 하고 세타는 360 곱하기 L인 거죠. 그리고 R만 남기고자 하면 누구는 지워줄 거야?
6이랑
6파이가 6세타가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얘도 이렇게 지워줄 수가 있겠죠.
네.
얼마예요?
60 세타분의 60 L
세타분의 60L이 되겠죠. 그럼 이제 뭘 구할 수 있다? 지구의 반지름인 R을 구할 수가 있다.
R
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 모양을 이용하는 방법. 그래서 실제로 측정해야 되는 게 무엇인지도 확인하셔야 돼요.
네.
네.
어려운 거 없으세요? 네, 됐어요. 그다음 또 하나 봐봐. 얘들아, 얘가 위도잖아. 지금 만약에 얘가 위도가 0도야. 얘가 우리나라가 있대. 만약에 38도야. 그럼 요 사이각이 몇 도야? 38이지.
네.
그치? 그런데 만약에 0 여기 봐주세요. 여기가 30도야.
네.
여기가 60도야.
네.
그럼 요 사이각은 몇 도야?
30 40 아, 30 네.
여기 사이각 몇 도야? 여기 30도죠. 예?
네, 네, 네.
봐봐. 여기 위도가 몇 도야?
60, 30, 30.
60. 여기 위도 몇 도야? 30. 그럼 사이각은 몇 도야? 30이야. 그럼 뭘 또 구해낼 수 있어 지금? 부채꼴이 나왔고 지구 전체 여기 크기를 또 구해줄 수 있겠지.
부채꼴 네.
그치? 그러면 뭐만 알아도 우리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는 거야. 두 지역의 무슨 차이?
위도
위도 차이. 그리고 두 지역의 거리만 알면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다는 거지.
네.
혹은 반지름 측정할 수 있다는 거지. 연.
어려워? 어려워 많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진짜? 진짜? 이거 안 돼? 위도가 또? 위도 차이? 모르겠어. 위도 차이가 왜 이런지. 이 각도 차이는? 이건 알겠어? 그럼 얘는 모르겠어? 위도 차이로 부채꼴 구할 수 있다는 거. 이 위도가 60, 이 위도가 30. 그럼 이게 차이는 몇 도? 30도. 그치? 다시 한번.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그리고 여기에 두 지역의 위도 차이가 있어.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가 30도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45도야.
네.
그럼 위도 차이는 몇 도야? 여기 사람이 서 있거나 여기 사람이 서 있을 수 있잖아요.
15도.
그죠? 그럼 두 지역의 위도 차이는 몇 도인 거야?
15도. 15도.
15도인 거 아시겠어요?
네.
네, 그래서 위도 차이를 이용하면 15도라는 각도가 나와요, 이게.
와.
그러면 이 지역의 뭐만 알면? 두 지역의 거리만 알면 다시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부채꼴이 나왔잖아요.
네.
그럼 이 부채꼴만 알면 여기 나와 있는 반지름을 구할 수 있다고.
반지름.
식 어떻게 세운다고?
예.
15대 여기의 거리를 L이라고 한대.
15대 L.
그러면 다시 한번 불러볼게.
15대 15대 L 360 2파이 R 있다.
15대 L은 360대 2파이 R에서 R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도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다.
어머나.
어머나. 모르겠어 이제? 알겠어 시리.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 오늘 했고요.
2파이 L.
와,
다음 시간엔 달의 크기 측정 방법까지 할 수 있거든요.
숙제 없어요?
숙제는 있지.